안녕하세요. 오늘은 더 파인더라는 게임을 가져왔는데요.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일일까지 CBT 진행한 게임입니다. 일단 첫 느낌, 첫 영상 보신 것과 같이 양산형 게임에 가까운 게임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 양산형이 아닌 게임을 바라는 게 웃긴 거겠죠. 지극히 너무나 성실한 양산형 게임에 무섭고 무거운 대검을 든 검객 청룡을 해보았는데요. 역시 남자는 돌격이죠. 그런데 이 게임에선 제가 생각을 잘못한 것 같더군요. 일단 게임이 문제인지 내가 문제인지 몰라도 최적화가 너무나 안 돼 있었고 자잘한 렉 하면서 수도 없이 껐다 킨 것 같더군요. 어차피 없어질 돈 뽑기를 해보았습니다. 자, 이런 도박 많이 하시면 조진다는 거 아시죠? 뽑기가 상당히 확률이 많이 낮더군요. 자, 다시 한번 쾅, 쾅, 쾅! 자, 이렇게 S가 하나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확률은 상당히 낮아 보였습니다. 에스에스까지 나오는 시점에 S가 나왔다고 좋아할 필요는 없겠죠. 그리고 게임 내 재화가 너무나 안 벌리는 탓에 강화, 그 다음에 레벨업 시키는데 돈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들어간다는 점 또한 너무나 불편했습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퍼센트 이거 올리는데 돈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면 돈이라도 많이 벌리게 해야지. 요즘 트렌드가 이상하게 과금이면 과금, 게임 내 돈이면 돈, 이게 양옆으로 다 들어가다 보니까 하는 유저들만 죽어나요, 죽어나. 이왕 할 거 과금이면 과금, 게임 내 돈이면 돈, 하나만 정해서 합시다. 어? 예전에 사신이라는 이름으로 씨비티인지 오비티인지 했다고는 하는데, 아, 잠깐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때 나왔어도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 게임 내 이야기를 하자면 역시나 뽑기 시스템이 존재하였고 템이 너무 약한 탓인지 몹 잡는데 하루 종일 잡았던 것 같았어요. 퀘스트를 할 때마다 한번 무료로 바꿀 수가 있는데 그때 등급이 높은 등급으로 완료를 하게 되면 더 많은 퀘스트를 준다는 점, 그 점은 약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뽑기하고 무기가 좋으니 그나마 잘 잡는다? 라는 느낌. 역시 돈이 좋다는 <laughs> 조만간 오픈할 것 같아 보이긴 하지만 큰 각오하고 나와야 할 것 같아 안타깝기만 하더군요. 혹시 모르죠? 십 년 전에 나왔다면 그래도 평타는 쳤을지. 그래도 게임 내부에서 재미적인 부분이 가미된다면 괜찮겠지만 어떻게 할지 어떻게 나올지 참 걱정부터 많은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 더 파인더라는 게임이었어요.